160쪽에 166, 160쪽에 필수예제 5번, 필수예제 5번 풀어봅시다. 3차 방정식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1 x 더하기 3a는 0. 여기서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래요. 그럴 때 나머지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 A는 실수. A는 실수. 자, 3차 방정식인데 여기 A, 여기는 A 더하기 1 계수가 마이너스 A, A 더하기 1, 3A가 있죠? 여기가 미정계수야. 정해지지 않은 계수, 미정계수야. 이런 미정계수가 섞여 있는 3차 방정식의 풀인데요. 어떻게 풀어? 못 풀지. 누가 와도 못 풀어. 그런데 힌트가 있잖아. 한 근이, 정답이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래요. 그러니까 여기 x, 여기 x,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나온다. 등호가 성립한다 이거지. 그래서 요 a값, a값, a값을 찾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그래서 이제 a값을 찾아서 a값을 넣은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조립제법 해야죠. 0 되는 거 여기 하나 나와 있잖아. 힌트로. 한 근이 마이너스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이래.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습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더하기 3a는 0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a니까 여기 3a랑 만나서 a는, 자, 여기가 마이너스 2인데 넘어가면 2가 되죠. 해서 a가 2가 됩니다. A가 2. I. 잠깐 이게 누가 문자가 와가지고 a가 2가 됩니다. 그러면 이 3차 방정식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 x의 제곱. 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3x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 제곱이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더하기 6이지. 잘 보세요. 예. 자, 문제에서 힌트에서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라고 벌써 말해주고 있잖아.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니까 아하, 이거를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할 건데 계수를 따오면 1, 마이너스 2, 3, 6, 3차 항 계수, 2차, 1차 상수항인데요. 0 되는 게 마이너스 1이야. 0 되는 게 마이너스 1이니까 실수하지 말라고, 너희들 헤매지 말라고 여기다 미리 쓸게. 0 되는 게 마이너스 1이면 미리 써놔. 가로치고 x 더하기 1. 무조건 x 써야 돼요. X 더하기 1. 어? 이거 나중에 중요합니다. X 더하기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이면 x 더하기 1. 요거로 지금 인수분해 한다는 겁니다. 인수정리, 조립제법을 이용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내려오죠. 1. 곱합니다. 마이너스 1. 내려온다. 더한다는 거죠. 마이너스 3. 곱하면 3이 되면서 더하면 6이고 마이너스 6, 0. 잘 된 겁니다. 나머지가 0인 거니까 요거로 나누면 여기가 몫이 된다는 거죠. 이 3차식은 말이죠. 요거 x 더하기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입니다. x 더하기 1로 나누면 요만큼이 몫이 되고 여기 나머지니까 이거 쓸 필요 없죠. 따라서 여기 줄게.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를 하면 여기 써놨어요. x 더하기 1. 그 다음에 여기 몫이 된다 그랬지? X의 제곱. 원래가 3차였는데 내려오면 차수가 하나 줄잖아. 2차죠. 2차. 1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6. 나머지 없죠? 0이죠? 0. 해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인수정리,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니까 봐봐. 여기 한 근이 마이너스 1 여기죠? 그럼 나머지 두 근은 여기 0 되는 거에서 나오겠죠. 2차 방정식이네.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되지만 여기 2차 방정식이네. 그래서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겠죠. 이걸 근의 공식으로 풀어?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게 두 근의 곱이잖아. 여기 0 되는 요 2차 방정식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 두 근의 곱이 뭐라고? A분의 c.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까먹었을까요? 2차 함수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였잖아. 요거 두 개 헷갈리니까 조심하라고 했고, 여기서는 a분의 c 쓰면 되죠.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c 1분의 6, 6이죠. 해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필수 예제 6번. 필수 예제 6번 이거 지우고 4차 방정식 x의 4제곱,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이야. 해서 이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 1, 두 개의 근이 주어져 있어요. 1하고 마이너스 1. 그럴 때 나머지 두 근의 합, 나머지 두 근의 합을 구하세요. 두 근의 합. AB는 실수래요. AB는 실수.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 1이야. 위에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방식은 똑같은데 미정계수 문자가 두 가지가 나왔어. AB. 근이 정답이 해가 x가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한 번은 1 집어넣어서 식을 쓰고 한 번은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식을 쓰고 해가지고 두 개를 연립하면 돼요. 연립방정식으로. 1 넣어서 써볼게. 여기다가 1 넣고 1 넣으면 여기다 1 넣으면 a 더하기 b가 되고 여기는 0이지. 좀 더 정리하면 여기 a 더하기 b는 여기 계산해봐. 0이잖아. 0, 0, 0, 0. 자, 마이너스 1 넣겠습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1, 마이너스 1 넣으면 플러스 2, 마이너스 1 넣으면 1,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지. 그래서 이거 0이 되니까요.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해서 여기 계산하면 이거 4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4지? 4. 마이너스 4. 그래서 여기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서 a값 b값을 찾아서 넣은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조립제법 하면 되죠. 조립제법. 0 되는 게 두 개 나왔잖아. 이 정도 문제가 친절한 거야. 그래서 여기 변변 더합니다. 변변 더하면 소거하려고 여기 a 마이너스 a 변변 더하면 소거하려고 지워버리려고 0이죠. 2b. 여기는 2b만 남죠. 좌변은 2b고 여기 변변 더하면 마이너스 4. 그래서 b가 얼마야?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 b가 마이너스 2니까 b가 여기 마이너스 2니까 a는 얼마겠어요? A는 0 나와야 되니까 a는 2지. A는 2. A는 2. 그래서 a가 2고 b는 마이너스 2입니다. A가 2고 b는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 지울게. 따라서 a가 2, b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서 4차 방정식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이고 a가 2니까 여기 2x, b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쓴 다음에 이걸 조립제법으로 하겠다고요. 이 4차 방정식, 야 이게 상관방정식이야? 여기는 1이고 여기 마이너스 2고 이게 아니잖아. 상반이 안 되잖아. 복이차식이야? 아니잖아. 조립제법이야. 그래서 계수를 따옵니다. 1, 마이너스 2, 1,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 되는 게 1하고 마이너스 2인데요. 1부터 넣을게요. 1을 넣으면 내려옵니다. 밑에 줄게. 곱하면 1. 내려와. 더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0이고요. 곱하면 0. 더하면 2. 2는 0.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0 되는 게 1이었잖아. 그래서 이거 가지고 했죠. 자, 0 되는 게 마이너스 1입니다. 0 되는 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 1 또 내려옵니다. 곱하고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2. 곱하면 2. 더하면 2. 곱하면 마이너스 2. 0. 됐죠? 그래서 이 부분이 몫이 되겠지? 그러니까 요 4차식은, 요 4차 방정식은 0 되는 게 1입니다. X 더하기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
이거 썼으니까 이거 할게. 0 되는 게 마이너스 1, 이거 먼저 썼어요. 아니야. 다시. 0 되는 게 1, x 마이너스 1, 0 되는 게 마이너스 1, x 더하기 1. 그 다음에 여기 몫이라 그랬죠? 나머지는 0이고 요거 4차였다가 3차였다가 이거 2차죠. 2차, 2차, 2차. X의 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2x 더하기 2는 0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인수분해 안 됩니다. 허근이야, 허근, 허근. 그러면 나머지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 여기서 이걸 순진하게 근의 공식으로 풀어가지고 근의 공식으로 두 허근 나오는데 그 두 근의 합을 구할 수도 있으나 두 근의 합이 뭐였죠? 아까 했는데 마이너스 a분의 b였잖아. 두 근의 곱은 a분의 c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인수분해 할래 이거? 아, 근의 공식 할 거야? 그러지 말고 제발 제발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라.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a가 1이잖아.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답이 얼마입니까? 2. 예, 그래서 두 근의 합, 나머지 두 근의 합은 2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160쪽까지 했고 일단 정지.